안녕하세요. 헬로, 안녕하세요. 헬로 쭈니TV의 쭈뇽입니다. 오늘 벌때 시뮬레이터 해볼게요. 오늘은 윤재분을 한 번 더 하기로 했어요.
맞아요. 그리고 헬로 윤윤TV의 진짜 주인공.
윤유TV가 아니에요.
맞아요. 잘못 말했어요. 게임 일상 윤재의 주인공 윤재입니다.
게임 일상 윤재. 아씨. 근데 제 벌들은 왔네. 제 벌들은 다 자고 왔어요. 쟤는 왜 계속 울지? 먹이 줄까? 먹이 줄게, 얘들아.
아, 야, 장수풍뎅이 왔어.
어디, 어디?
야, 장수풍뎅이, 아, 내 체력도 있지?
내가 너 거기 가만히 있어봐. 어딨어? 내가 잡아줄게.
공격해, 벌.
야, 어디 있어, 너, 근데?
나 지금 다른 꽃밭 있는데.
아, 이쪽, 이쪽? 이쪽 팬더 있는데?
아니, 여기 팬도 있는데.
팬더 거의. 잠깐만, 팬더 있는데 어떻게 올라갔지?
지금 사다리 있어.
여기도 바퀴벌레 있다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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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나 왜 공격 안 해?
오, 나 바로 죽였어. 야, 한 번에 죽였어. 한 번에. 야, 나 한 번에 다 죽였는데? 너 그거 어떻게,
벌벌아, 빨리 오렴.
너 어떻게 올라갔어? 이 카드가. 카드 얻었다.
오케이.
죽였어, 걔?
아니, 너무 센 것 같아.
죽었어. 너무 셌지? 얘들아, 와봐. 몇 번이?
아까 장수풍뎅이하고 장벌레는 좀 이따 싸우겠다.
쟤는 아직도 싸우고 있는 거야? 헐.
다. 자, 이제 200개.
다 자고 있는데? 잘 자.
얘들아, 꿀을 나의 다오.
끌, 끌. 나지나냐, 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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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. 나지나냐, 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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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. 나지나냐, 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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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. 나지나냐, 끌. 꺼지, 꺼지. 10,000개 있어야 돼. 어떡하지?
아, 느끼다.
느끼다. 아!
잘했다, 벌벌.
아.
야, 나 왜 못 사? 이거 살 수 없는데.
마가 상점. 살 수 없지, 당연히. 봐봐.
아, 맞다. 돈 벌어야겠다. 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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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자.
맞다. 근데 이제는 가방을 사는 게 거의 안 좋아. 가방을 다 채우려면 좀 오래 걸려가지고.
나 돈 모아가지고 저거 여러 개 살 거야.
가방? 나는 삽 가위로 하고 싶어. 그래가지고 200개월을 왜 또?
잘했다, 잘해.
파인애플.
짜짜짜짜짜.
자로 가.
됐다, 얘들아.
아이, 벌써 다 채웠네.
얘들아,
야, 난 벌써 다 채웠다, 근데. 아니다, 그냥 상품 몇 개만 얻으면 그냥 완전 많이 얻는 건데.
야, 벌 레벨업 어떡해?
레벨은 그냥 벌이 많이 이렇게 하면 여기 레벨을 풀거든? 그걸로 되면. 나는 단지 이게 낫겠어. 이게 좀 충분해. 다른 건 너무 과하게. 그래, 누가 더 빨라지? 호박벌이 제일 빨라. 그러면 경주다! 와! 마마마! 호박벌이 제일 크다. 호박벌이 제일 빨라. 야, 얘들아. 이제 다. 야, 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그냥 벌이 알아서 해줘.
나도야? 나도 그렇게 해줄 수 있어?
어, 너도. 응. 너 가만히 있으면 돼.
야, 이거 불 니네가 켰냐?
아.
어? 원래 켜져 있었어?
가방에,
뭐요?
어, 꺼져.
얘들아, 많이 많이 파주렴.
누가 켰어? 엄마가 켰나? 그 뭐야? 이거야?
준서, 준서.
그거 담배
됐어?
껐어요?
은지야, 그거 준서 주면 안 된다.
다 없어. 준서 줬어, 이미.
어? 저 세잖아.
그 사탕인데.
복숭아 맛인데.
삼키다가 목에 걸리면 망하는데.
왜 망해?
목에 걸리니까 망하지. 목에 걸리는 거 좀 상상 좀 해봐. 야, 이거 봐봐. 다. 야, 이제부터 채팅으로 하기.
채팅이 뭐야?
아이, 이렇게. 야, 이제부터 채팅으로 하기. 보면 안 돼, 채팅. 채팅하는 거 보면 안 돼.
채팅 어떻게 해?
왜 채팅 그거 있어. 여기 봐봐. 눌러서 여기. 알겠지? 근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우리 영상 찍고 있는 거 까먹었어, 그렇지?
맞아. 얘들아, 빨리 오렴.
2200개, 500개요, 2200개요.
뭐? 빨리 만들어.
응. 얘들아, 빨리 와라. 2200개 올게. 헛발이 제일 열심히 해. 다 11이고. 12, 7.
응?
점프! 올라갈 수 있니? 아, 그때 목욕하다가 준서가 뽀로로에 뽀로로에 거예요.
물 썩었네 완전.
야, 나 이제 가위 샀어.
채팅으로 말하기 했잖아.
아, 그냥 채팅으로 하지 말자.
나 돈 모을 거임.
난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버릴 거야. 오늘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